안 돼! 안녕하세요. 아실 분들은 다 아실 아실입니다. 비케이스타즈에 이어 라이노스 게이밍까지 해체 소식을 발표했습니다. 팀의 Facebook에 해당 내용을 공개했으며 비케이스타즈와의 경기 전에 이미 선수와 구단 사이에는 이야기가 오갔다고 합니다. 십육 강 경기를 모두 마친 후에 공식적으로 발표할 예정이었다고 하는데요. 선수들의 발전을 위해 결정한 사항이라면서 지금까지 응원해준 팬들과 열심히 경기에 임한 선수들에게 감사의 말을 남기며 글을 마무리 지었습니다. 정확한 이유가 나와있지는 않지만 새 시즌 동안 좋은 경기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. 앞으로의 선수 생활을 응원합니다. 다음은 새로운 블루 포스트에 대한 소식입니다. 몇 주 전 게임 내 조준선에 대한 질문을 받은 제프 카플란은 새로운 옵션을 추가하겠다고 얘기한 적이 있는데요. 제프 카플란은 새로운 조준선 설정이 다가올 패치에 적용될 것이며 자세한 내용은 가까운 시일 내 피티알 서버에서 만나볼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. 덧붙여서 칼라 피커 시스템에 대해서도 언급했는데요. 여러분은 어떤 색의 조준선을 선호하시나요? 혹은 목록에는 없지만 설정해보고 싶은 색이 있으신가요? 이상 두 가지 소식 전해드렸습니다. 국내 아마추어 팀이 아닌 프로팀마저 해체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데요. 이런 상황에서도 힘내고 있는 선수들 그리고 관계자분들을 응원합니다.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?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. 구독 버튼 옆에 벨 버튼을 누르면 영상이 오자마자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. 이상 아실 분들은 다 아실만한 소식이었습니다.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잊지 마세요.